안녕하십니까, 키덜튜브입니다. 즐거운 설 연휴 잘 보내시길 바라겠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한테 빨리 보여드릴게요. 요즘은 또 영상 길면 다들 안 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루미브릭스 제품이고요. 복싱클럽이라는 다들 아실 법한 modular 스타일의 제품입니다. 어, 레고 제품과는 다르게 좀 많이 현대식이에요. 그냥 요즘 느낌의, 예, 요즘 느낌의 건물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간략하게 스펙을 한번 읽어봐 드리면 삼천삼십육 피스의 가격은 팔백 위안, 국내 가격으로 한 십육만 원 정도 되는 제품이어서 가격대가 조금 있는데 할인을 한다던가 이런 폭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저렴하게 구매하시면은 한 십만 원 초반대. modular가 요즘 가격이 많이 오르기도 했고, 얘를 진짜 싸게 사면 뭐 한 삼분의 일에서 많게는 이분의 일 정도 가격인데, 어떤 분들한테는 그게 또 가격이 비싸다고 느낄 수도 있고 어떤 분들한테는 싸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뜯어보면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제 영상을 보시고 각자 판단을 해 보셨으면 합니다. 일단 건물 자체는 현대식의 삼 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삼 층 구조로 되어 있고 당연히 이렇게 층층별로 다 떨어집니다. 이렇게 층별로 다 분해가 되고요. 이런 식으로 다 분해가, 음, 이렇게 분해가 다 됐죠. 음, 분해가 다 됐고, 그리고 또 어떤 특징이 있냐, 이제는 아실만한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이 엘이디의 진심인 회사다. 개인적으로 아, 이 미피는 아, <laughs> 개인적으로 아직까지는 좀, 아, 자, 루미브릭스의 가장 큰 특징이 엘이디가 진짜 진심이란 점인데 정말 미쳤어요. 짠! 불이 들어왔죠? 일 층은 세탁실입니다. 와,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디테일이 미쳤습니다. 그리고 구조, 뭐 이제 아기자기함 이런 거는 어, 이제는 뭐 다 따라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 이 층층별로 이제 뒤로 열려가지고 보이는 거, 세탁실도 이런 식으로 뒤로 열려서 한 층 한 층 한 층 분해 안 해도 다 볼 수 있는 거 보면은 여기 세제 쏟은 거부터 정말 디테일들이 많아요. 아기자기한 디테일들이 많고, 그 옆은 땡기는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 세탁실과는 별개로 옆에 복싱클럽으로 올라가는 탈의실, 예, 라카룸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운동하고 내려와서 라카룸에서 막 옷도 갈아입으면서 바로 옆에 세탁실 있으니까 세탁까지 할 수 있는, 예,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요것도 마음에 들게 잘 해놨고, 심지어 여기 이제 슬라이드 방식으로 넣었다 뺐다 하면서 라카룸의 디테일도 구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라카룸에 보면 뭐 신발에 양말 얹힌 채로 벗어놓은 거부터 해서 남녀 탈의실까지 귀엽게 잘 표현을 해놨어요. 진짜, 음, 이 층은 이제 복싱 클럽이다 보니까 이제 스파링을 하는 장소가 있어요. 이 층이 진짜 체육관인 거죠. 요게 이렇게 분리되지만 접촉이 되는 순간 불이 쫙 하고 들어옵니다. 옆에 이제 연결 단자가 있어요. 그 modular 엘이디 작업해 보신 분들은 이렇게 일 층, 이 층, 삼 층을 동시에 불이 들어오게 하긴 쉬운데 그게 다 전선으로 연결돼 있어서 이런 식으로 떼는 건 쉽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는 접촉 단자를 썼기 때문에 분리도 완전 자연스럽고 선이 없죠. 붙이는 순간 불이 띡 하고 들어온다는 거. 아, 이 층도 역시나 이런 식으로 안쪽이 이렇게 슬라이드 뒷문 열리는 방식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일 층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층을 연결했으니까 천장 쪽에 붙어있는 엘이디가 들어와서 안쪽 이 빨래방이 더 밝게 잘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투명 브릭 안쪽으로 봤을 때도 불이 다 들어오기 때문에 끝까지 제대로 감상하실 수 있다는 점. 여기도 이제 트로피나 이런 걸로 되게 아기자기하게 말하면 입이 아픈데 이런 브릭들, 심지어 이 큰 대형 브릭들 전부 다 유브이 프린팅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티커는 없다는 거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그리고 여기 요게 또 기믹이 있어요. 여기 또 슬라이드 방식으로 사각 링이 나와요. 나오는데 여기 앞쪽을 돌려주면 얘네가 투닥투닥거리는, 실제로 권투를 하는 건 아니지만 미피들이 바닥에 붙어서 앞뒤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권투를 하는 것 같은 그런 기믹이 깨알같이 묘사되어 있고, 앞쪽에는 또 골드 크롬 도색이 되어 있는 수도꼭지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예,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 간판 쪽도 엘이디가 들어가서 되게 선명하게 보이는 걸 보실 수 있고, 이 문으로 들어와도 바로 이제 아까 그 체육관이 연결되면서 이제 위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바로 눈앞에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되게 입체적으로 구성이 잘 되어 있어요. 여기 앞에 문을 통해서 올라오면은 일로 올라오게 되고 바로 이쪽 문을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요 복싱클럽의 브릭들은 일단 레고인들이라면 다들 무서워하는 적갈색 브릭이 사용되어 있습니다. 삼 층 연결해 볼게요. 찍! 아, 불이 들어왔죠. 꾹 누르는 순간 여기 접촉 단자가 접촉이 되면서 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게 얘를 떼는 순간 이 이 층, 그쵸, 체육관 불이 딱 꺼지죠. 그래서 잘 안 보이지만 연결이 되는 순간 네, 천장에 있는 불이 들어오면서 또 안쪽이 굳이 분리를 하지 않아도 그냥 이렇게만 봐도 투명 브릭 안쪽으로 끝까지 저 안쪽까지 깔끔하게 보이는 그런 엄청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볼 수 있다고 할 수 있겠고, 삼 층은 이게 구성도 되게 잘 해놨어요. 테마가 되게 어울리는 게, 일단 메인은 복싱클럽이지만 복싱클럽에서 운동하면서 이제 땀 흘리면은 라커룸에서 옷 갈아입으면서 일 층에 빨래방이 있고, 이제 삼 층은 체력 단련을 하는 헬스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런닝머신부터 해서 샌드백, 그리고 뭐 벤치프레스, 그리고 이 운동하시는 분들 좋아하는 거 그거 뭐야, 턱걸이하고 막 이런 기구들이 표현되어 있고, 한쪽으로는 요거 그거 이제 퉁퉁퉁퉁 치는 거 그건지, 아 아니면 그걸 수도 있겠네요. 그냥 펀치 기계인지 뭐 하여튼 그건 정확히 모르겠지만 요 기계도 되어 있고, 한쪽에는 이제 회원분들이 먹는 쉐이크 통들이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 놓고 다니잖아요. 일단 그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아, 런닝머신이 아니고 런닝머신이 아니고 그 실내 자전거 두 대가 표현되어 있는데 디자인이 상당히 이쁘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조립을 하면서도 야 이거 진짜 하면서 조립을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옥상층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상층 연결하면 또 헬스장이 이쁘게 불이 들어오겠죠? 짠.
들어왔죠. 이게 또 차이를 못 느끼실까봐 이렇게 어둡죠. 어둡다가 쿡 누르면 탁, 이, 아, 요, 여기까지 잘 들어오죠. 근데 헬스장은 엘이디가 하나라서 그런지 드라마틱한, 어, 아, 그래도 확실히 차이가 나는구나. 아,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연결을 했을 때 정말 여러분 진짜, 진짜 예쁘지 않아요? 저 껐다 켜볼까요? 느낌이 어떻게 달라지나? 탁, 음. 이렇게 봐도 나쁘지 않은데 확실히 불이 들어오니까 어, 이게 실물이 여러분 깡패예요. 엘이디는 창고입니다. 아, 위에 그 뭐야 헬스장 창고예요. 각종 기구들이나 잡지 이런 것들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사람 사는 데는 아니고 창고처럼 표현이 되어 있고, 이 간판 뒤로 이제 문이 열려요. 그래서 문이 열려서 나가가지고 이쪽을 수리한다던가 뭐 담배를 피운다던가 이런 느낌을 살릴 수 있게 되어 있고, 워터 탱크라던가 위쪽에 안테나라던가 이런 게 요즘 느낌 살려서 정말 아기자기하게 잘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이런 에어컨 실내기 같은 것들은 정말 표현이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쭉 돌려보면 이쪽에는 공사 사다리도 있고, 아, 그리고 여기 안 보여드렸네요. 와, 여기도 보시면 연결했을 때 다른 거리들과 연결이 됐을 때 여기도 이제 그 각종 포스터와, 예, 각종 포스터와 요걸 이렇게 그림 그리는 거 하여튼간 요렇게 돼 있어서 이 부분도 돼 있고, 위쪽에도 이제 또 엘이디로 해가지고 긴 엘이디요. 이거는 바를 써놔가지고 이 부분이 불이 동시에 쫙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되게 이쁩니다, 실제로 보면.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얘는 어디 있던 거지? 멋있는 건물이 완성이 되었고, 심지어 이 앞쪽 가로등이랑 밑에 신호등까지 이쁘게 엘이디로 돼가지고 정말로 정말로 완성도가 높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배터리 케이스가 있어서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요거 아니면 유에스비로 나중에 각자 연결을 하셔도 되고, 뭐 그거는 편하신 대로 해도 되는데, 어찌됐건 단독 건물로 놨을 때 혹은 같이 루미브릭스 제품들을 놨을 때 이 연결되는 느낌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완성도 자체가 너무 높아요. 총평입니다. 진짜 여기는 이제 엘이디 장인의 길로 갔구나. 거의 아우디급이에요. 어, 자동차로 치면 진짜 엘이디 맛집이고, 좋은 제품들 쓰면 엘이디 단가가 가격이 비싸요. 그래가지고 등 몇 개 집어넣고 하면 사실은 소비자가 기준으로 말이죠. 공장에서 얼마에 나오는지는 뭐 저희가 사실 알 방법은 없는데, 하여튼 소비자들이 구매했을 때 엘이디 세트로 사는 거 몇만 원, 비싸면 한 십만 원 넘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 정도 구성에 완전 이렇게 분리 형식 접촉 단자에 케이스에 막 따로 놓고 이렇게 구성을 하면 요거 엘이디 구성만 브랜드 제품으로 사면 한 십만 원 정도는 나올 거예요. 근데 이제 얘는 이게 전체가 다 해서 정가로 쳐도 십육만 원이고, 뭐 싸게 사면은 한 십삼만 원, 십사만 원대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봤을 때 이거는 가성비가 너무 좋다. 그리고 정 미니 피규어가 마음에 안 들면 뭐 알아서 스왑을 하시면 되니까 그 부분은 이제 각자 알아서 하시는 걸로 하시고, 여러분들이 보신 복싱클럽의 평가도 매우 매우 궁금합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연휴 보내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